안녕하십니까, 김대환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제가 그 펀치를 넣고 어, 태클로 어, 연결을 해서 구사를 하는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오늘은 반대로 그렇게 태클을 넣은 다음에 펀치로 또 이어서 들어가는 콤비네이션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제 큰아들 김호진 군과 함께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지난번에 이제 펀치 넣고 태클 넣는 거 말씀드렸었죠? 움직이다가 잽 넣고 태클. 네. 실제로 이거는 종합격투기를 경험하지 못한 타격기 쪽 이 스파링만 해보신 분들은 사실 잘 모르는 그런 영역인데요. 상대가 펀치를 뻗을지 킥을 뻗을지 이것만 신경을 쓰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내 다리를 잡는 거에 대해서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. 이미 태클을 한번 잡혔기 때문에 제가 넘어갔든 아니면 방어를 했든 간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. 그 마인드를 이용을 해서 이제 호진이가 저한테 공격을 할 거예요. 잽 해주고 태클 했다. 빡! 제가 막았어요. 떨어졌어요. 그 다음에 태클 할 것처럼 숙였다가 바로 라이트. 그렇죠. 태클 할 것처럼 숙였다가 라이트로 빡! 일어나지 말고. 태클 할 것처럼 숙였다가 라이트로 빡! 첫 번째로 꼭 태클을 한번 깔아주셔야 됩니다. 잽 치고 태클 먼저 해주고 태클 한번 깔아주고, 어, 상대가 태클이 들어오는구나, 얘가 태클이 있구나 라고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태클 할 것처럼 했다가 라이트로 빡! 네, 해주셔야 되고요. 진짜 중요합니다. 이게 상대방이 예상을 하지 못하면 크게 맞을 수가 있고요. 두 번째는 어, 이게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엠엠에이에만 나오는 건데요. 태클을 막으려면 어, 진짜 상대가 호진이가 레슬링 진짜 초짜고 제가 금메달리스트예요. 그러면은 손 안 쓰고도 막을 수 있겠죠. 그렇죠? 근데 비슷한 선수예요. 그러면 제 손이 여기 있으면 막을 수가 없어요. 태클 들어오면. 그럼 결국 뭐냐? 태클을 막으려면 손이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. 그렇죠? 손을 내리는 거죠. 어, 태클로 인해서. 그리고 손만 내려오는 게 아니고 제가 몸을 이렇게 쭉 펴고 호진이가 태클 들어와. 손만 내리면 막을 수가 없어요. 결국은 태클을 막으려면 손도 내려오고 몸도 머리도 같이 내려갈 수밖에 없거든요. 그거를 이용을 한 거예요. 먼저 잽 치고 태클을 한번 쳐서 어? 놀라게 해서 태클 페이크가 들어오면 내려오게 한 다음에 때리는 거죠. 이거를 이, 응용을 하면은 음, 상대방한테 큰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체육관에서 사람들 가르쳐 보니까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. 호진이가 태클 페이크 해봐. 태클 페이크 하는데 이게 뭔지 모르는 거죠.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요. 어? 손이 안 내려요. 태클 계속 치시면 돼요. 이거는 레슬링을 모른다는 얘기거든요. 그러면은 펀치 몇 번 쳐, 쳐보다가 어? 태클 모션 이거 페이크 넣어주고 안, 안, 아무것도 반응이 없어요. 그럼 계속 친대요, 태클.
그냥 넘어갑니다. 엠엠에이를 아는 사람이면 백 퍼센트 반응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여기서 꼭 이제 오버핸드 라이트가 가장 기본이고요. 태클 모션 줬다가 태클 할 것처럼 했다가 라이트 어퍼로. 아, 그쵸. 태클 모션 했다가 아, 다시 한번 태클 모션 했다가 아, 라이트 어퍼로 해줄 수도 있고요. Flying knee kick 공격으로도 할 수 있어요. 태클 모션 했다가 그쵸. 아, 이렇게 해서 상대방 가드를 내려서 어, 공격을 할 수 있겠습니다. 지난번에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펀치로 먼저 딱 쑤시고 태클, 그 다음에 이번에는 펀치했다가 태클로 쑤신 다음에 이번에 또 펀치로. 다 보시면은 전 영상에 만들어, 이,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아요. 펀치 모션만 하고 태클도 모션만 잡고 이래서는 상대방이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. 펀치 제대로 빡 들어오고, 어우 놀라서 태클 잡고, 어우 잡으면 넘어가면 큰일 나겠는데 태클 엄청 세네? 태클 할 것처럼 그때 해주고 어떻게 할 때 빡! 네. 어렸을 때 하는 얼음땡 놀이 있잖아요. 그 얼음, 얼음 하면은 못 잡고 땡 하면은 이제 돌아다니는 거잖아요. 그 경기를 해보면 그리고 훈련을 해보면 잘하는 사람일수록 그 얼음이 되는 순간이 거의 없고, 순간적으로 딱 무방비 상태가 딱 몸이 굳는 요 일 초, 영 점 일 초 이게 거의 없고, 혹시 딱 굳더라도 얼른 풀립니다. 근데 뭐 진짜 다 잘하는 선수가 될 수 없으니까 진짜 아마추어 선수들만 해도 제대로 된 공격을 막 깔아주면 그 순간 잽이 빡 들어오는 순간 굳거든요. 어! 하고 딱 굳거든요. 이 순간 네, 공격을 하는 거죠. 태클하고 들어오는 순간 이때 네, 순간적으로 이렇게 상대를 잡을 수 있습니다. 네. 응용해 주시면 아마 훨씬 더, 어, 재미있게 격투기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